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한 팀에서의 이적이 공식 발표되었고 모든 팬들이 이 소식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버의 새로운 도전이 팀의 성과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드라이버는 그동안 많은 논란 속에서도 자신의 실력을 입증해왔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이 흥미진진한 여정을 함께하세요. 맥스 베르스타펜에 대한 최근 인터뷰에서 에이드리안 뉴이 이사는 그가 외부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으며 국수주의적인 포뮬러 원 티비 보도에 의해 불공정하게 악마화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이는 레드불에서의 시간을 회상하며 베르스타펜의 성격에 대한 흥미로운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또한 논란이 되었던 이천이십일 년 챔피언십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해 브라질 그랑프리에서의 베르스타펜의 행동이 부적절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이는 인터뷰에서 사람들이 맥스를 완전히 이해하고 평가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하며 세바스찬 베텔이 레드불에서 우승할 때의 대우와 유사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그들은 모두 어느 순간 악마화되었고 이는 매우 불공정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이는 영국 미디어가 이러한 경향에 일조하고 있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베르스타펜이 에프원에서 매우 높은 수준의 성과를 지속적으로 내고 있다고 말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챔피언십 전투의 압박이 그에게 영향을 미쳤다고 인정했습니다. 뉴이는 그는 이천이십일 년 챔피언십에서 압박을 받았던 것 같다고 밝히며 특히 실버스톤 이후 레이스에서의 긴장이 더욱 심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브라질에서의 드라이빙에 대해 뉴이는 그가 사실상 처벌을 받지 않은 것이 운이 좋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연 아부다비의 시즌 피날레는 F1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은 레이스 중 하나로 안전차 재시작의 잘못된 처리로 인해 챔피언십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뉴이는 베르스타펜이 이러한 사건 이후에도 큰 문제 없이 상황을 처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맥스는 자신감이 넘치는 선수라며 그는 이런 일들이 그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자신의 일을 수행하는 데 집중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이는 베르스타펜에 대해 사람들이 오해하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그는 매우 지능적이며 자동차를 운전하는 데 있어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능력이 있다고 평가하며 그는 타이어 관리나 설정에 대해 고민할 여유가 있는 드라이버라고 설명했습니다. 베르스타펜은 필요할 경우 레이스 엔지니어인 지안피에로 람비아스에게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이드리안 뉴이는 맥스 베르스타펜이 그가 받아온 비판과는 달리 매우 뛰어난 드라이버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베르스타펜이 챔피언십의 압박 속에서도 강한 자신감을 유지하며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베르스타펜의 운전 스타일과 그에 대한 미디어의 비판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